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나잇스터 구칠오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승차 대여가 시간이 조금 짧았어요. 그래서 최대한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정보는 전달해 드리겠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시승에 대한 impression을 아직까지 크게 느껴보진 못했거든요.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주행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교외에 나가야지 최고속 테스트라든가 cruising 테스트라든가 고단 기어에서 cruising 할 때의 느낌은 어떤 건지, 그리고 뭐 바람은 얼마나 맞는지, 장거리 주행했을 때 불편하진 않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은 우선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ays. I won't. When you give me shockwaves. I won't.
앞에서 뒤쪽으로 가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앞에는 헤드라이트인데 기존의 스포스터는 할로겐 램프였거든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위에는 카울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적당히 큰 크기. 원래 이쪽이 바로 프레임이 드러났었는데 이쪽에 라디에이터가 들어갔고요. 프레임은 작년 시월에 출시했던 스포스터 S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조금은 달라요. 이게 보시면은 엔진부터 장착이 돼서 뻗어나가는 모노코크 구조여서 어떻게 보면은 다르다고 볼 수 있죠. 일단 스타일이 비슷한 거고 프레임은 조금 다르고, 보시면은 연료 탱크는 이 앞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스포스터 S는 아무래도 연료 탱크 형상이 일자에 가까웠는데 나잇스터 구칠오부터는 눈물 모양, 그러니까 타원형 모양의 연료 탱크를 다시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스포스터의 헤리티지나 유산 같은 걸 좀 더 물려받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사실 연료 탱크가 아닙니다. 방금 제가 연료 탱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쪽은 그냥 카울이에요. 커버고. 그러면은 연료 탱크는 어디에 있냐? 이 밑에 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쉬운 점, 지금 뭐 원래 스포스터가 그렇고 지금 할리데이비슨 모든 라인업이 스마트 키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있는데 나잇스터 구칠오 역시 스마트 키 시스템을 탑재하는데 스마트 키를 가지고 있어도 연료 탱크는 키를 가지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키 케이스가 이쪽에 있고 열면은 이렇게 젖혀집니다. 그리고 시트 밑에 연료 탱크가 있어요. 처음에 저도 오피셜 영상을 봤을 때 이쪽 밑으로 열리는 건 봤는데 그럼 시트를 떼고 타야 되나? 이렇게 봤는데 이쪽에 케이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젖히고 연료를 주유할 수가 있고, 좀 낯설긴 하죠. 시트 밑으로 연료 탱크를 배치하면서 무게중심을 밑으로 낮추고 핸들링도 더 가벼워졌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핸들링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연료 탱크 모양의 커버 외에도 기존의 스포스터 스타일을 많이 살렸다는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이 에어 필터. 하지만 얘도 에어 필터는 아닙니다. 얘도 그냥 커버. 이쪽에 원래 에어 필터가 있어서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갔잖아요. 스포스터 S에서는 그런 부분이 생략됐었는데 이쪽에 에어 필터 커버 모양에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엔진 오일 주입구가 있었어요. 딸깍딸깍 열리는. 근데 이것도 엔진 오일이 들어가는 것 같진 않고, 이거는 뭐 저도 정확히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쪽에도 엔진 오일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레볼루션 맥스 엔진을 탑재한 스포스터가 두 번째 모델이잖아요. 첫 번째 모델이 스포스터 S였는데 스포스터 S는 머플러가 unmount로 처리가 되면서 이쪽으로 매니폴드가 빠져나오면서 엔진을 좀 가렸어요. 이쪽에 필터가 없었고 이쪽으로 장착이 되면서 머플러가 이쪽으로 떨어졌었는데 그래서 엔진을 가로질렀거든요. 근데 저는 이 엔진 케이스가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디자인이 되게 깔끔하고 되게 뭐랄까 세련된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좀 기계적인 조형미 같은 게 느껴져야 된다고 할까요? 저는 그런 부분을 느꼈었는데, 근데 나잇스터 구칠오에서는 이 부분이 드러나는 부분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워낙에 할리데이비슨은 브이트윈이 상징인데 아무리 수랭식으로 변경이 됐어도 냉각핀 정도를 살려서 느낌이라도 좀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머플러는 매니폴드가 이쪽에서 나오고 이쪽에서 나와서 하나로 합쳐져서 two in one 머플러로 처리가 되어 있고, 뒤쪽에 스포스터 S는 모노 쇼크업서버를 장착했는데 나잇스터 구칠오는 다시 더블 쇼크업서버를 장착했습니다. 외부로 드러나는 이런 부분도 기존 스포스터와 닮아 있습니다. 계기반은 원래 스포스터 S에서는 완전히 풀 컬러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 나잇스터 구칠오는 풀 컬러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아날로그 속도계가 나와 있고, 밑에 엘시디 패널로 trip meter 그리고 알피엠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라이딩 모드까지 각종 경고등이 자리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있던 스포스터 로드스터 천이백이랑 비슷한 디스플레이 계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원래 이쪽이 이제 연료 탱크 캡이 있는 구간인데 이쪽에는 그냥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고 캡이 있는 공간에는 바앤실드 로고가 들어갔어요. 전반적인 디자인 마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어서 엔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볼루션 맥스 엔진을 탑재한 세 번째 모델입니다. 첫 모델이 팬아메리카였고 두 번째 모델이 스포스터 S였죠. 두 모델 모두 천이백 씨씨짜리 엔진이었는데 두 모델 간에도 차이가 있었어요. 팬아메리카는 그냥 레볼루션 맥스 엔진, 스포스터 S는 레볼루션 맥스 T 엔진. T 엔진은 토크예요. 그래서 출력이 팬아메리카가 백오십 마력, 그리고 스포스터 S가 백이십 마력이었는데 출력을 조금 낮추고 토크를 강화한 세팅의 엔진이었죠. 이번에는 구백칠십오 씨씨입니다. 구백칠십오 씨씨 엔진은 처음인데 이 엔진도 역시 레볼루션 맥스 구칠오 티예요. 그래서 토크를 강화한 버전이고 최고 출력은 구십 마력입니다. 구십 마력의 최고 출력이 약 육천에서 칠천 알피엠대에 발휘가 되고 최대 토크는 구 점 칠 킬로미터고 오천 알피엠에서 발휘가 돼요. 실린더 bore stroke 형식도 달라졌어요. 원래 에볼루션 엔진, 기존의 스포스터 에보 엔진은 롱 스트로크 형식이었는데 레볼루션 맥스 엔진부터는 숏 스트로크 형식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스트로크가 보어가 구십칠 밀리미터고 스트로크가 육십칠 밀리미터여서 숏 스트로크 엔진이에요. 압축비가 십이 대 일로 높고, 이게 뭐냐? 사실 토크는 많이 포기하고 출력을 높인 세팅이거든요. 이런 엔진 스타일이 할리데이비슨에 어울리느냐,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아쉬운 점도 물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쉬운 점, 브레이크가 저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싱글 디스크가 장착이 됐다는 점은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더블 디스크를 장착해주는 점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핑계를 댈 수도 있어요. 크루저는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길고 프론트 브레이크의 브레이크 성능이랑 리어 브레이크의 브레이크 성능이랑 거의 오 대 오 비율로 나눠 가질 만큼 리어 브레이크 성능이 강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싱글 디스크를 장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건 틀린 말이죠. 왜냐면은 기존의 스포스터 라인업에 있던 로드스터 천이백도 더블 디스크를 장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천이백 엔진은 육십육 마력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구십 마력이란 말이죠. 육십육 마력도 더블 디스크를 장착을 해줬었는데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의 출력이 상승이 됐는데도 싱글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다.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커버치기가 좀 힘든 부분인 것 같고, 브레이크 캘리퍼가 브렘보고 브레이크 레버는 마스터 실린더가 radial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역시 브렘보 제품입니다. 그래서 프론트 브레이크 성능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라이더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냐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저는 사실 조금 의구심이 드는 것 같고, 서스펜션은 앞쪽에 쇼와, 뒤쪽도 쇼와입니다. 앞쪽에는 정리식 포크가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디자인 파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더블 쇼크업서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반적으로 무난한 세팅 같아요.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무르지도 않고 뒤쪽은 충격 흡수력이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레볼루션 맥스 엔진이라는 게 브이트윈이라는 공통점을 빼면 에볼루션 엔진이랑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숏 스트로크 형식이다 보니까 고알피엠으로 갈수록 힘을 냅니다. 사천 알피엠부터 칠천 알피엠까지 쓰는 재미가 있었고, cruising 영역인 이천에서 사천 알피엠에서는 매력이 느껴지지는 못했어요. 이런 부분은 사실 할리데이비슨한테 우리가 바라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제대로 살려내지 못한 부분은 아쉽지만, 그래도 고회전으로 갈수록 좀 짜내면서 즐길 수 있는 부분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이 드는 거는 크루저보다는 스포츠 네이키드를 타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라이딩 모드는 로드가 처음에 타다가 스포츠 모드를 두기 시작하니까 로드로는 못 하겠더라고요. 아무래도 스포츠 모드로 둬야지 알피엠도 빨리빨리 치솟고 스로틀 응답성도 출력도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레인 모드는 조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비가 올 때나 그럴 경우에는. 브레이크 성능은 아, 로드 모드로 탈 때에는 부족하지 않았는데 확실히 적극적으로 각 잡고 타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좀 밀리는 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스포스터 라인업이 이천이십 년식으로 마지막으로 에볼루션 엔진이 없어지면서 스포스터가 일시 단종이 됐다가 작년 시월 스포스터 S를 시작으로 다시 패밀리가 결성이 되고 있어요. 기존에는 슈퍼로우, 아이언 팔팔삼, 아이언 천이백, 그리고 포티 에잇, 포티 에잇 스페셜, 로드스터 이렇게 여섯 가지 기종이 출시가 됐었는데 지금은 스포스터 S, 나잇스터 구칠오가 나왔고 앞으로 점점 점점 라인업이 확대가 되겠죠. 근데 이 시점에서 얘기하고 싶었던 점은 사실 가격입니다. 가격이 기존의 슈퍼로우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까지만 하더라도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구십만 원, 천오백사십만 원 요 정도 가격대였어요. 처음에 할리데이비슨을 구매하는 입문용 할리데이비슨으로 역할을 충실하게 잘 해줬어요. 할리데이비슨 내에서는 저렴한 가격으로 볼 수가 있었죠. 그런 가격이 저는 꽤 괜찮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나잇스터 구칠오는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출시가 됐습니다. 지금 할리데이비슨 모든 라인업 통틀어서 가장 저렴한 모델이 나잇스터 구칠오인데 이천육백구십만 원이에요. 사실 이런 부분은 많이 아쉬워요. 물론 대외적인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단 원달러 환율이 너무 많이 올랐고 지금 거의 한 천사백 원 가까이 됐죠. 게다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수입 단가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어쩔 수가 없어요, 가격이 올라간 건. 근데 그런 부분에서 수입사, 그러니까 할리데이비슨 코리아에 뭔가 적극적인 해명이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저는 솔직히 들었어요. 가격 대비 성능, 가성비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짤막하게 타보긴 했지만 일단 가볍고 시트고도 낮고 다루기가 쉽고 그래서 어 재밌네, 토크가 괜찮네 라고 좀 만족을 하면서 타고 있었는데 가격을 생각하면은 좀 너무 높지 않나. 따라서 조금 더 저렴한 합리적인 가격대에 출시가 됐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까지 하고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